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이 장입니다. 요한복음 이 장 십삼 절서부터 이십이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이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하나님 말씀입니다. 십삼 절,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더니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이 앉아있는 것을 보시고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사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며 상을 엎으시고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하시니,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한 것을 기억하더라. 이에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예수께 말하기를 네가 이런 일을 행하니 무슨 표적을 우리에게 보이겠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이 성전은 사십육 년 동안 지었거늘 네가 삼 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아멘. 유월절이 가까워서 주님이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 성전으로 올라가셨습니다. 오늘 본문은 주님이 성전을 정결케 하시는, 깨끗게 하시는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주님의 그 성전 성결을 통해서 단순히 성전이 깨끗해야 된다라는 것을 가르친 것이 아니라 누가 참 성전인지, 성전 제사를 누구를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께 드려야 하는지를 우리로 깨닫게 하는 말씀입니다. 신앙의 본질을 놓친 자들, 한번 상상해 보세요. 유월절 절기에 엄청난 인파가 예루살렘에 모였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성전 안에서 소를 사고 양을 사고 비둘기를 삽니다. 제사 드리려고. 또 돈을 바꿉니다. 성전세를 내기 위해서 돈을 바꿉니다.
여기저기서 돈을 바꿔주고 또 가축들을 사고 제사를 준비합니다. 근데 이 사람들은 본질을 놓쳤습니다. 누가 참 성전인지를 이들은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참 성전 되신 주님이 성전에 오셨는데도 이들은 그가 누군지를 모릅니다. 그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고 또 신앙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우리로 다시 한번 확인하게 해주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주님께 성전에 들어오셔서 성전의 성전을 성결케 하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다 내쫓습니다. 그것이 못마땅한 유대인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네가 무슨 권위로 이런 짓을 하느냐? 표적을 보이라. 네가 누군데 감히 이런 짓을 하느냐? 라고 지금 예수님을 책망하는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한번 십구 절 읽어볼까요? 십구 절 다 같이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다시 일으킨다. 이 말씀이 유대인들에게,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에게는 너무도 충격적인 말로 들렸을 것입니다. 그 유대인들은 이 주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성전을 모독한 것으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상에 돌아가시기 전에 이 거짓 증인들이 예수님을 처형하는 그 죄목으로 사용한 것이 바로 이 말씀입니다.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데 사용한 죄목이 하나님의 성전을 이자가 뭐 했다는 거예요? 모독했다는 것입니다. 근데 주님은 하나님의 성전을 모독한 것이 아니잖아요. 이십 절 한번 가볼까요? 유대인들이 뭐라고, 뭐라고 대답을 하는지 다 같이 시작. 유대인들이 이르되 이 성전은 사십 년 동안에 지었거늘 네가 삼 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지금 이 예루살렘 성전은 바빌론 포로 생활 갔다 와서 지은 성전인데 그 성전이 많이 또 훼손이 돼서 헤롯이 사십육 년 동안 보수 공사를 한 성전입니다. 이렇게 오랫동안 보수 공사를 한 성전을 네가 삼 일 만에 일으킨다고? 말도 안 되는 거라는 거죠.
근데 주님 지금 말씀하신 성전은 어떤 성전을 말씀하신 것입니까? 이 예루살렘 성전, 그 건물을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성전된 자기를 말씀하신 건데 유대인들은 이해를 하지 못합니다. 이십일 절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르쳐 말씀하신 것이라. 그러니까 유대인들과 예수님이 지금 대화를 하시는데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그 말씀을 이해하지 못해요. 예수님은 내가 성전이다 라고 말씀하시는데 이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합니다. 참 성전이신 예수님이 왜 허물어져야 합니까? 왜 참 성전이신 예수님이 무너져야 합니까? 우리 때문이죠. 참 성전이신 예수님이 여러분과 저 때문에 허물어지셨어요. 그리고 다시 사흘 만에 일으켜, 그러니까 부활하셨지만 우리를 새로운 성전으로 짓기 원하여서, 우리들의 죄를 감당히 원하셔서, 원하셔서 죄 없으신 참 성전이신 예수님이 허물어지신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알고 있는 자들입니다. 예수님이 허물어지시고 부활하심으로 여러분과 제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하나님의 집이 되었잖아요. 하나님의 성전이 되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제 우리 안에 거하시잖아요. 요한복음 일 장에서 어떤 말씀이 나옵니까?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라고 그랬습니다. 주님이 이제 우리 안에 거하시게 되셨잖아요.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게 되셨잖아요. 하나님이 모세에게 성막을 지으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주신 그 식양에 따라 성막을 지었고, 하나님이 솔로몬을 통해 성전을 지으실 때도 다 그 성전에 그 식양을 주셔가지고 성전을 짓게 했는데, 그렇게 성막을 짓고 성전을 짓게 하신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이 그 성막에, 그 성전에 거하시기 위함입니다. 거하시기 위해서. 물론 예배의 목적도 있지만 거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은혜로 참 성전 되신 주님이 허물어지심으로 이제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집이 되었습니다. 주님이 우리 안에 거하십니다.
이 은혜가 얼마나 귀하고 복된 것인지를 모릅니다. 근데 이 사실을 유대인뿐만이 아니라 제자들도 깨닫지 못했습니다. 이십이 절 한번 가보십시오. 이십이 절. 다 같이 시작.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제자들도 이 말씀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제자들도. 물론 제자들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였지만 이 제자들은 이 그리스도가 이루실 그 구원의 부요함을 아직 잘 모르는 것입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이들이 나중에 성령의 도우심으로 이 말씀을 기억하고 믿게 됩니다. 때로는 진리의 말씀이 우리 마음속에 이해되지 못할 때가 있죠. 그게 무슨 말인가? 이해가 안 될 때 있습니다. 근데 주를 믿는 성도들에게 성령께서, 진리의 영께서 그 이해하지 못하던 말씀을 깨닫게 하십니다. 또 들었던 말씀을, 읽었던 말씀을, 묵상했던 말씀을 다시 성령이 어떻게 하십니까? 생각나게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지키게 하시고 죄를 피하게 하시고 의의 길로 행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게 참 큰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그 당시에 제자들이 이해를 못했습니다. 그러나 나중에 성령의 도우심으로 이 제자들이 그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이런 경험 우리에게도 많이 있을 겁니다. 깨닫지 못했던 말씀 깨닫게 하시고 우리의 삶 속에서 주께서 말씀을 생각나게 하셔서 여러 가지 일들 가운데 지혜롭게 선택하게 하시고 죄를 피하게 하시는 그 은혜가 예수님께 성전의 여러분과 저에게 임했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 주님의 그 은혜, 주님이 무너주심으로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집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이 되었다는 것은 또한 이제 우리가 하나님 뭐 하는 자들입니까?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는 주님의 구원의 은혜를 의지하여 성령과 말씀으로 예배하는 자입니다. 주님이 왜 우리를 위해 허물어지셨는지, 우리를 하나님의 집으로 세워주신 그 목적이 무엇인지 오늘도 기억하시고 감사하시고 주의 이름을 부르시고 주를 가까이 하시는 복된 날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새날 주시고 또 이 아침을 주님 바라보며 주의 이름 부르며 또 말씀 가운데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왜 허물어지셔야 했는지, 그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어떤 은혜가 임했는지, 이제 우리가 어떤 자들로 살아가야 하는지 또 말씀을 통해 우리로 깨닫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들로 우리 주님을 믿음으로 모시고 살게 하시고 성전된 우리가 주의 이름을 부르며 주를 가까이 하며 또 주를 예배하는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해서 신앙의 본질을 놓칠 때도 있습니다. 그때마다 주의 말씀을 성령께서 기억나게 하시고 생각나게 하셔서 다시 주님을 의지하고 다시 주님께 초점을 맞추고 말씀 가운데 거하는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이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옵시고 기도 가운데 우리 주님과 깊은 사귐이 있게 하시고 그 사귐을 통해서 우리 심령 속에 주님 주시는 평강과 위로와 기쁨이 충만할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또 오늘 또 무릎 수술을 하시는 우리 박명화 집사님을 기억하시고 은혜 가운데 수술이 잘 되게 하시며 주의 은혜 가운데 잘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